이거거든.
옆누잭.
짜잔!
이거는 빠른 템포로 라인 밀고 빠지는 게 좋아서 그냥 도란 검할게요. 그냥 이거 근데? 그냥? 벨베스 더블 찍었다. 많이 이득인 것 같아. 이러면 제가 라인을 되게 쉽게 밀 수 있어요. 벨베스도 풀이 없고 아트도 풀이 없기 때문에 내가 풀로 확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각이 있어서. 아, 세 마리 다 먹었네. 기분 나쁘. 벨베스 이렙갱 타이밍이긴 해요. 그죠? 그래서 할 수 있고. 얘 삼 렙 안 찍히는 거 보면은 벨베스가 있거든요. 그죠? 지금 다 죽었는데 삼 렙에 안 찍혔잖아? 아, 라인 크게 못 싸운 건 좀 짜증나. 각이 안 나온다. 이게 했네, 억지로. 걔 억지, 억지긴 한데 일단 잡았으니까. 너무 버르장머리가 없네. 이거는 딜이 모자랄 듯? 이게 육이 찍혔으면 잡았는데 육이 아슬아슬하게 안 찍히네. 근거리 한 마리 남아서 들어간 거여서. 야! 저 말한 풀 다 썼는데 니가 먹으면 어떡해.
이러면은 패시브를 안 맞아요. 이거 그냥 밀게 둬야겠나. 어쩔 수 없지. 집에 가는 거 봤으니까 빨리 밀고 빼면 되거든요. top도 망했는데 그냥 top에서 이 층 먹죠. 황금이네요. 어, 나도 가야겠나? 대포 빨리 올려서 주도권 잡읍시다. 드리블은 잘 쳐. 우리 붙어있니? 아이씨, 뺏겼나? 노플이긴 한데. 대포 째면 늦을 것 같아. 나이스. 고리 노플. 탕? 아, 아쉬운데? 잡았나? 잡긴 했는데 애들이 다 죽겠는데? 벨코즈 노플이긴 하거든? 나이스. 안 나이스인가? 어, 오케이. 이번 턴에 점멸 있으니까 라인 길게 해놓고 킬각 한번 봅시다. 아트 궁도 없고. 여기까지만. 아트 텔이 있어가지고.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 더 할 걸 그랬나? 밀킷 있는데 한 번 더 해볼 걸 그랬나? 그죠? 이러면은 아트가 이쪽에 내릴 생각도 할 것 같아. 살짝 아쉽게 한 것 같고. 들어가서 까비. 제가 아래로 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고. 아쉬운데. 근데 util이 아니라 쓰레쉬라서 내가 잡아볼만해. 되겠는데. 아이, 좀!
잡아준 거. 내 플 있었으면 무조건 잡은 거긴 한데. 아, 그냥 죽었네. 아씨, 진짜. 걔 억까하면 되긴 해, 전멸로. 잡았다, 이러면. 이건 잡았어, 솔직히. 야, 징크스 줘라, 인간적으로! 르블랑이 먹든가, 오케이. 이게, 솔랭은 솔직히 말하면 이- 이런 거 붙어도 되는데, 팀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냥 사이드 도는 거야. 붙어도 되거든? 내가 약해지면은 팀이 어떻게 해줄지 몰라서 지금 박지 말고 상대도 막 윗무빙 치고 난리 났잖아. 상황을 보면서 박아야 돼. 저기서 교전이 나오거나 하면. 아니면 일 대일을 뚫든가 그냥. 어차피 시야는 우리가 따놨으니까. 근데 우리가 안 보이네? 짤까? 진짜 없니? 르블 잘 크면 뭐 아펠 처리 쉬워서 맞추면 들어갈 수 있네. 와드 있었나? 어디서 봤지? 미드에서 봤나 보네. 사거리가 저희가 길기 때문에 이런 거. 그냥 압박 가둬놓고 압박하면 개꿀이죠. 펠도 빼고. 어? 햄! 아이씨. 뭐함? 이러면 뚫겠는데? 야, 이걸 못 잡았어. 다이브 할까 그냥. 뛰고거든. 아펠 이거 어차피 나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쓰레쉬 노플이라. 아, 밀렸네. 공기파. 가는 중이긴 한데 길면 아트 오는데? 나 백업은 갈게. 오, 다행이다.
음, 그만해. 친구야. 놔둬놓고 그냥 패기만 해. 스트레스 노플이다. 끝났나? 피 회복 뭐냐 이거? 너 털 없잖아 임마. 그런 짓을 해? 지지. 이 판 내가 한 번 죽었으면 졌을 것 같긴 해. 그죠? 옆누잭.